아, 네, 여러분들, 예, 안녕하세요. 오늘 날씨가 많이 더웠죠? 예, 내일까지 덥다고 하는데, 아니, 내일이 아니고 이번 주 일요일까지가 덥다고 합니다. 물론, 음, 또 월화수, 뭐 더위가 한풀 꺾이기는 하겠지만, 뭐, 어, 이번 주 초까지는, 다음 주 초까지는 좀 덥다고 하고, 아마 다다음 주 되면 저 아침 저녁으로 찬바람이 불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예, 여름 더운 날씨에 아침 저녁으로 찬바람만 불어줘도 음, 음, 살만하죠. <laughs> 네, 그, 예, 뭐 더운 날씨에 뭐 주말이 왔는데, 제가 오늘 퇴근하고 이제 또 차 타고 오면서 뭐 제가 아는 또 물리, 예전에 또 재밌게 공부했던 물리에 대해서 영상을 하나 찍어 보려고 이렇게 또 영상을 제작하고 있습니다. 예, 어, 지난번에도 한번 제가 영상을 찍으면서 말씀드렸는데, 물리는 크게 고전 물리와 이렇게 현대 물리로 나눕니다. 물론 이제 그 고전 물리와 어, 현대 물리 사이에 좀 중간에 조금 이렇게 과도기가 있긴 한데, 어, 어쨌든 고전 물리와 현대 물리로 나누, 나누고, 뭐 고전 물리의 대표 주자는 뉴턴, 뭐 현대 물리의 대표 주자가, 대표 주자는 아인슈타인이죠. 네, 그렇습니다. 이 고전 물리와 현대 물리를 가장 구분하는 가장 큰 차이점은 이 사람 눈에 직관적으로, 그러니까 보이느냐, 이게 보이지 않느냐, 이거, 이것이 가장 큰 차이입니다. 어, 현대 물리는 보이지 않는 미시 아주 뭐 원자보다 더 작은, 분자보다 더 작은 뭐 미립자를 다루고, 그리고 또 우주, 아주 멀리 떨어져서 보이지 않는 우주를 다루죠. 예, 그렇고, 어, 고전 물리학은 지구에서 발생되는 우리 눈, 눈으로 보고 관측하고 관측 가능한 일들을 보는 것이 이제 고전 물리학입니다. 어, 고전 물리학의 시작도 그렇고 집대성도 그렇고, 어, 뉴턴이었습니다. 물론 그 시작은 저 고대 아리스토텔레스 때부터 어, 우리 자연현상을 관심 가지기 시작했었고, 그때부터 시작이라고 봐야 되겠지만, 음, 우리가 고전 물리라고 학문으로 이렇게 붙일 수 있는 것은 어, 뉴턴이라고 할 수 있겠죠. 어, 우리가 이제 뉴턴을 말할 때 뭐 알죠. 뭐 사과가 떨어지고, 음, 가장 큰 기본 공식 힘입니다. 어, 이 힘의 작용이 어떻게 되느냐? 보통 이제 우리 공식은 가장 많이 쓰죠. F는 엠에이. 이게 가장 제 현대 물리학의 기본입니다. 뭐 뉴턴의 삼 법칙 잊어버렸는데, 뉴턴의 삼 법칙이 있습니다. 뭐 작용 반작용의 법칙, 뭐 중력의 법칙, 아 관성의 법칙인가? 이렇게 세 가지가 있는데, 이것은 전부 다, 어, 힘과 관련되어 있습니다. 예. 그렇게 됐고, 그리고 이제, 어, 예, 그렇게 됐습니다. 그리고 이 힘과 관련해서 이제 힘으로 이제, 어, 힘에서, 어, 이 힘이 일한, 어, 이, 이 힘으로 일한 거리를, 어, 곱해준 것이 에너지거든요. 우리가 이제 일 또는 에너지라고 하는데, 어, 이것은 E는 에프엘입니다. E는 에프엘. 네, 그렇게 해서 이제 현대 물리학이 점점 발전해 갑니다. 네. 그리고 이제 세 번째가 지난번에도 한번 제가 간단하게 설명드렸는데 그 빛이거든요. 어, 이 빛의, 어, 빛의 근본적인, 어, 뭐 근본적인 시, 시, 빛의 성질에 대한 근본적인 실험은 현대 물리학에서 와, 와서 이렇게 이루어졌지만, 그런 빛이 갖고 있는 현상들에 대해서는, 어, 예전부터 연구가 있었습니다. 어, 빛은 반사를 하고, 빛은 굴절을 하고, 어, 빛은, 어, 회절을 하고, 이 회절된 빛은 이렇게 간섭을 한다. 요 빛의 특징인데, 예, 빛의 특징입니다. 그리고, 어, 네 번째가 이제 보통 이제 전기라고 하죠. 예, 예, 전기라고 합니다. 음, 그 요, 요 일은 좀 이제 단위 자체가 차원이 달라지다 보니까 이 힘과, 어, 일은 차원이 좀 다릅니다. 아까 말씀대로 이 L이 하나 더 붙는 바람에, 어, 차원이 달라지는데, 여기서 여러 가지 내용들이 나옵니다. 뭐 에너지다 보니까 온도, 그리고 이제 뭐 물당량이라고 하죠. 일의, 일의 열당량, 열의 일당량이라는데 물당량, 그리고 뭐 거기서 이제 여러 가지 뭐, 어, 몰의 개념, 뭐 이런 개념들이 나오고, 예, 그렇습니다. 네, 그렇게 이제 물리학은 이렇게 정리가 될 수 있는데, 음, 음, 최근에 와서 이제, 이제 왔는데, 이 빛이 갖고 있는 에너지 E는, 어, 엠씨의 제곱, 그리고 이 전기가 갖고 있는 힘 F는, 어, 전하량 Q와 B입니다. 근데 이제 아까 제가 이렇게 쭉 이제 아까 뭐 힘이라든지 에너지라든지 이 빛이라든지 이 전기를 설명하면서, 음, 이 아까 제가 뭐 어떤 기호를 조금 적었는데, 어, 물리학이 말하는 기본 단위가 일곱 가지가 있거든요. 우리가 보통, 예, 어, 물리학의 단위가 가지는 기본 원소 일곱 가지, 일곱 가지 기본 원소가 뭐냐면 길이, 그리고 이제 무게, 그리고 시간, 네, 전기량, 전기량, 전기량 암페어인가? 어, 그렇고, 그 다음에 온도, 그리고, 어, 빛의 밝기 조도, 그리고 이제 요거는 최근에 포함되면서 일곱 가지가 됐는데, 그 물질량이라고 하거든요. 이게, 어, 어떤 부피, 특정 부피에, 어, 아보가드로의 수만큼 들어있는 양, 양인가 부피인가? 하여튼 그, 그 개념은 우리가 생각하는 어떤 부피나 그런 무게의 그런 개념이 아니고, 어, 저 현대에 와서 새롭게 추가된 개념입니다. 예, 요 일곱 가지 단위를 가지고 저희는 이렇게 계속 구성을 하거든요. 음, 가령 이제 뭐 속도 V는 어, 시, 어, 길이에다가 시간을 나눈 것이고, 어, 가속도는 어, 시간에다, 아까 속도에다가, 어, 속도에다가 시간을 한 번 더 나눈 거죠. 예, 그게 이제 우리 미터 per sec의 제곱, 그렇죠. 그리고 이제, 어, 음, 아까 말씀대로 그럼 가속도에다가, 어, 시간을 곱하면, 가속도에다가 시간을 곱하면 아까 말씀대로 속도가 되는 거죠. 예, 그렇게 이제 이렇게 여러 가지로 이용을 합니다. 그래서 어, 아까 물리학의 가장 기본 단위, 어, F는 엠에이에서 여러 가지 이렇게 적용이 되거든요. 뭐 가속, 음, 그리고 이제 이 F 중에서 이제 전기는 큐비가 F가 되는 거죠. 네. 그리고 이제 이렇게 해서 이제 제가 물리학을 간단하게 설명드렸습니다. 우리 현대 물리학에서 다루는, 네, 뭐, 그리고 이제 기타 과목으로 이제 이런 아까 말씀대로, 어, 길이, 무게, 시간, 전기량, 온도, 조도, 이 물질량을 가지고 뭐 지금 현상을 이제 우리 눈에 보이는 현상들을 하다 보니까 뭐 빛의 밝기라든지 아까 뭐 여러 가지 또 이제 연구들이 나옵니다. 음, 아, 여기에, 어, 좀 이제 그 당시 이제 아까 말씀 처음에 말했던 이 후, 이 아마 여기에 될 것 같은데 이 우주라는 개념이 요 과목에 들어가거든요. 거기 이제 케플러의 법칙, 예, 그것도 이제 삼법칙이 있습니다. 케플러가 이제 이 천체가 움직이는, 어, 천체가 움직이는 원리에 대해서, 예, 어, 예, 그렇게 대해서 이제 아마 그때 이제 이것도 고전 물리학의 범주에 속합니다. 어, 지금의 우주를 관측하는 거랑 그 당시랑 뭐 비교할 수 없을 만큼 차이가 있겠지만 그 당시에도 우주를 연구했던 그런, 음, 노력은 있었습니다. 네, 이상으로 이제 현대 물리학, 참 고전 물리학을 마치겠고요. 음, 제가 뭐 현대 물리학은 워낙 이제 뭐 범위도 광, 광범위하다 보니까 현대 물리학의 원, 어, 예, 가장 관심 있는 분야가, 어, 저 우주, 예, 그리고 이제, 어, 아까 미시세계라고 했는데, 그리고 이제 아주 작은 이제, 어, 그 우리가 입자 가속기라고 하죠. 뭐 분자 가속기, 뭐 양성자 가속기, 중성자 가속기라고 하는데 입자 가속기, 예, 예.
요 원리에 대해서 제가 아는 만큼, 네, 현대물리학은, 이 고전 물리학은 그래도 이렇게 에이포 장 페이지에다가 제가 이렇게 설명할 수 있지만, 현대물리학은 어, 설명 자체가 힘듭니다. 이게 워낙 이제 뭐 개념적이고 이론적인 부분들이 많아서, 그래도 지금까지 밝혀진, 예, 이 입자 가속기도 알고 보면 재밌거든요. 이 큐비, 이, 네, 이 F라는 어, M, R, 어, R분의 V 제곱, 네, 요 공식 하나 가지고, 예, 지금 만들어낸, 예, 그렇습니다. 네. 뭐 현대 물리도 어, 너무 재밌는데 너무 복잡합니다. <laughs> 아, 이게 좀 뭐 제가 이렇게 현대 물리와 고전 물리를, 네, 뭐 제가 아는 만큼 조금 더 설명했으면 하겠지만, 어, 워낙 방대하다 보니까 제가 아는 만큼만 이렇게 설명드렸습니다. 네, 아유, 주말, 더운 주말, 네, 음, 잘 보내시길 바라겠으며 이상으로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예, 지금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네, 편안, 편안한 밤 되세요.